회전, 대응 자세 벗어납니다. 밀고 들어오면 잡으려고 옵니다. 회전. 공격하면 아까 했던 hand defense push 벗어납니다.
오,
음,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데 아까 전에 푸시해서 못 벗어날 경우가 있죠. 뒤에서도 잡힐 수도 있지만 앞에서도 머리를 잡힐 수가 있겠죠. 동일합니다.
오,
푸시하려고 하는데 머리를 잡으세요. 잡으면 동일합니다. 대응 자세입니다.
음.
아,
앞이나 뒤나 동일합니다.
아,
다운, 몸무게, 푸시
아, 와.
동작입니다. 그리고 또 경우의 수가 있죠.
우와.
기억 잘 하셔야 합니다. 벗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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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은 계속 계속 운영되고 거기서 경우의 수가 뭐였죠?
벗어나고 벗어나고. 음.
앞머리, 뒷머리였죠. 그리고 목을 조일 수도 있겠죠.
어, 맞아요.
맞죠?
네.
목, 멱살이나 목.
목을
응.
조여보세요. 목을 조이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제가 서울에서 살 때 아침에 출근하는 경우에 데이트 폭력으로 있는 경우가 심심치 않게 많이 보였습니다.
음.
오피스 앞에서.
음,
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당하지 않습니다. 간단한 동작입니다. 대형 자세. 하나, 찌르기.
어,
눈.
어,
직접적으로 살인, 죽일 의사가 있다고 판단해야 되겠죠.
음,
아,
대형 자세 했던 기억나죠?
네.
그래서 가볍게 치냅니다. 그리고 뻗어서.
눈을 가격하는 거예요?
그렇죠. 찌르는 게 아닙니다.
아, 아, 네.
이따 하겠지만 가보세요. 보면 입니다.
어, 어,
짓누르듯이 찌르는 게 아니고. 이해가죠? 그리고 했는데 안 됩니다. 만세! 회전입니다.
어,
아,
이거는 누구나 합니다. 손가락 부러집니다.
오, 어,
그런데 여기서 봐보세요. 전체를 시범 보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겠습니다. 꼭 웬만하면 나옵니다. 안 되면 다시 반대쪽으로 틉니다. 꼭 잡으세요.
아,
꼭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안 되면 엘보 봐보세요. 주저앉습니다. 예.
어,
우와.
얘가 연결 동작입니다. 보세요. 하나,
우와.
입니다.
우와.
오케이?
오.
아, 네.
이해하셨죠? 그래서 동작을 우리가 함께.